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재우의 MLB 전당. 어, 이천십사 년부터 명예전당에 헌액된 선수들, 어, 그리고 저희가 이미 소개했던 선수들은 사실 제가 겹치기는 하지 않고 있고요. 또 그리고 감독분들은 나중에 별도로 소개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감독분들이라든가 관계자분들 또는, 어, 제가 소개드린 선수는 철저하게 그 전비 그 미국 기자, 야구 기자협회, 그 기자협회에서 선정한 선수들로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그 네 번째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외계인입니다. 페드로 마르티네즈입니다. 자, 올해 이제 쉰두 살이 됐고, 이 선수도 체격 크지 않았죠. 백팔십 센티미터의 신장, 칠십칠 킬로그램의 선수 시절에 체격을 유지했던 선수고, 메이저리그는 모두 십팔 년을 뛰었습니다. 사백칠십육 경기에 등판하면서 통산 이백십구 승 백 패, 그리고 삼 세이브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통산 평균 자책점이 십팔 년을 떴는데 이 점 구삼밖에 되지를 않고요. 이천팔백이십칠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지면서 삼진은 삼천백오십사 개, 던진 이닝수보다 훨씬 많죠. 이닝당 출루 허용도 일 점 공오사, 세 번의 사이영상, 여덟 번의 올스타, 그리고 투수 삼관왕에 오른 적도 있었고요. 밤비노의 저주를 풀었던 그 유명한 팔십육 년 만에 보스턴 레드삭스 우승의 주역이기도 합니다. 자, 이 통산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삼은요, 천구백이십 년 이후 선수죠. 그러면서 이천오백 이닝 이상을 소화했던 투수 가운데는 가장 낮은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했고요. 삼천 탈삼진도 최저 이닝에 기록을 한 선수예요. 나중에 물론 랜디 존슨하고 맥스 셔저 선수가 그 기록을 갈아치우면서 지금은 삼 위가 됐습니다만 당시로서는 일 위였었어요. 그리고 구십칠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이때가 페드로 마르티네즈 선수의 최전성기 시절이었는데 이때 세 번의 사이 영상, 이 위도 두 번이나 했어요. 이 칠 년 동안에 백십팔 승 삼십육 패고요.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이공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평균 자책점 일 위를 다섯 번이나 기록을 하게 돼요. 또 승률왕, 삼진왕도 세 번씩을 각각 기록을 합니다. 페드로 마르티네즈 이 당시 기록을 외계인이라고 표현을 했냐면은요, 메이저리그 역사 조금 아시는 분들은 눈치를 채실 거예요. 이 당시는 스테로이드의 시대라고 제가 불렀었죠. 약물하는 선수가 많았기 때문에 정말 이 홈런이 막 폭발적으로 증가하던, 한마디로 타자들이 리그를 호령하던 시절이었어요. 그런데 이 바로 이 시대의 페드로 마르티네즈의 기록을 보시게 되면은 이런 타자들, 괴물 같은 타자들을 상대로 엄청난 기록을 세웠기 때문에 페드로 마르티네즈의 가치를 더 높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 어, 이천십오 년도 헌액될 때 첫 해 찬성률은 구십일 점 일 퍼센트. 저는 늘 신기한 게 있어요. 이런 선수들한테 반대표를 던지는 기자분들은 도대체 어떤 분들일까? 도대체 이런 선수에게 반대를 하면은 어떤 사람이 명예전당에 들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자, 도미니카의 마노과보라는 데에서 성장을 했고요. 후안 마리셸 이후로 두 번째로 명예전당에 헌액이 됐고요. 어, 육남매 중에 다섯 번째였다고 합니다. 정말 집이 좀 어려웠었대요. 야자수 나무로 만든 집이고 지붕도 양철 지붕. 양철 지붕이면 낮에 얼마나 뜨거웠겠습니까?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바닥도 마루나 이런 게 아니라 흙바닥이었었대요. 그런 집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자벽부였었고 어머님은 이제 부잣집 가서 이제 빨래 해주고 정말 근근히 이 육남매가 먹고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페드로 마르티네즈도 야구도 본인이 취미 삼아 하긴 했습니다만 정말 먹고 살기 바빴기 때문에 십 대 어른 나이 때부터 기술 배워서 기술공으로 일을 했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이 육남매 중에 큰 형이 라몬 마르티네즈라는, 라몬 마르티네즈는 마르긴 했습니다만 신장이 백구십 센티미터 넘는 상당히 큰 신장이었었거든요. 저도 예전에 박찬호 선수 막 올라왔을 때 라몬 마르티네즈 선수를 실제로 만났고, 그 당시 제가 이제 라몬 마르티네즈 선수에게 너가 그때 다저스의 에이스로서 박찬호 선수의 미래를 어떻게 보냐 했더니 너무 칭찬을 진짜 훈훈하게 해줘서 제 기억이 생생합니다. 훌륭한 선수고 앞으로 다저스의 에이스가 될 선수고 뭐 본인이 정말 그런 자기의 자존심을 드러내는 게 전혀 없더라고요. 되게 좀 제가 감명 깊게 인터뷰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때 큰형 라몬 마르티네즈가 도미니카의 다저스 캠프에 참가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이제 페드로 마르티네즈 본인도 야구하고 싶은데 감히 엄두는 못 내고 형이 그 다저스 캠프에 입소할 때마다 자기가 집 날라주겠다고 가서 선수 구경하고 싶어서. 그런데 그 캠프에 집 날라주고 좀 시간 여유가 있어서 공을 던지는데 그때 그 당시에 페드로 마르티네즈 나이가 열네 살, 중학교 일 학년짜리가 그 당시에 백이십구 킬로미터를 던지더래요. 그래가지고 팀에 소개를 해주면서 팔십팔 년도 다저스와 계약을 맺게 됩니다. 이때 그 유명한 페드로 마르티네즈의 체인지업이 이 당시에 탄생을 하게 되는데요. 어, 마이너리그의 가이 콘티라는 코치가 있었어요. 페드로 마르티네즈가 키는 안 큰데 손이 엄청나게 컸습니다. 그러면서 야, 너는 체인지업 이렇게 던지면은 정말 너한테 강력한 무기가 될 거야 하면서 체인지업을 전수를 해줬다고 해요. 어, 이 가이 콘티라는 분은 백인이었었거든요. 이분한테 그때 실질적으로 정신적으로나 또는 기술적으로나 너무 많은 도움을 받아서 내 white daddy라고, 백인 아빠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어, 콘티 코치에게는 정말 많은 감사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십이 년도 구월 사일 날 신시내티 레즈전에서 메이저리그 데뷔를 하게 되는데 어, 이 이닝 동안 무실점 아주 깔끔하게 데뷔를 합니다. 이미 다저스의 에이스였던 라몬 마르티네즈가 동생이 본인보다 더 뛰어난 투수로 성장할 거라고 엄청나게 동생을 칭찬을 많이 했다고 해요. 당시 다저스의 감독, 어, 역시 명예전당에 헌액된 아주 명장이죠. 타미 라소다 감독은 아, 얘가 공은 빠르고 좋은데 아, 이 선발 투수하기엔 너무 체격이 좀 왜소해. 그래서 라소다 감독은 페드로 마르티네즈를 선발 투수가 아니라 불펜 투수로 기용을 많이 했어요. 구십삼 년도에는 셋업맨으로서 십 승 오 패 이 세이브, 불펜 투수인데 백칠 이닝을 던지게 했어요. 그러고 이제 시즌이 끝났는데 이때 여러분 다저스 팬들은 정말 지금도 이 트레이드 얘기를 하면 정말 욕이 저절로 튀어나온다고 말씀 많이 하시죠. 그 당시 다저스가 이루수가 절실했어요. 근데 그 당시 몬트리올 엑스포즈의 이루수 딜라이노 드실즈 선수가 정말 발빠른 도루 능력이 탁월한 올스타 이루수였거든요. 드실즈를 데려오기 위해서 페드로 마르티네즈를 내주는 엄청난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처음에 몬트리올가 선발 투수로 전환을 하긴 했는데 이때는 빠른 볼의 컨트롤이 들쑥날쑥했었습니다. 지금의 페드로 마르티네즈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몬트리올의 감독이 펠리페 알루라는 또 명장 감독이 있었어요. 너 투심 던지는데 투심 무브먼트를 네가 컨트롤 안 되잖아. 너는 그냥 구속이 좋으니까 포심을 던져. 이렇게 조언을 했고 그 조언이 먹혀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구십사 년도에 선발 투수로 십일 승 오 패 삼 점 사이의 성적을 거뒀고요. 구십오 년도에는 십사 승 십 패 삼 점 오일 이렇게 차근차근 본인이 선발 투수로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면서 그때 샌디에고 파드레스 구십오 년도요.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경기에 등판을 했는데 구 이닝 동안 퍼펙트 경기를 펼칩니다. 그런데 십 회 초에 안타를 하면서 기록상으로만 퍼펙트죠. 아, 지금 같으면 연장 십 회 올라오지도 않았을 텐데 한마디로 구 이닝 퍼펙트했다. 별표 기록만 남게 되는 겁니다. 구십육 년도에도 십삼 승 십 패 삼 점 칠공의 평균 자책점인데 바로 구십칠 년부터 우리가 아는 외계인 페드로 마르티네즈 모드가 발동이 시작이 돼요. 십칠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구공으로서 당당 일 위에 올라가면서 완투 경기가 열세 번을 합니다. 당연히 일 위. 요즘은 뭐 열세 번 완투면은 팀 모두 완투 경기 합쳐도 이렇게 안 되는 팀이 대다수죠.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십이 년 워싱턴 세네터스의 에이스 월터 존슨 이후에 우완 최초로 삼백 탈삼진 그리고 이 점 영 이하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한 선수가 됐어요. 당연히 사이영상은 페드로 마르티네즈의 차지였었죠. 구십칠 년 십일월 달에 보스턴으로 트레이드가 됩니다. 육 년에 칠천오백만 달러, 당시 투수로서는 최고의 계약을 맺게 되고요. 구십팔 년도 십구 승 칠 패 이 점 팔구의 평균 자책점을 보여줬고요. 구십구 년도에는 이십삼 승 사 패 이 점 공칠 이러면서 투수 삼관왕 고지에 오르게 됩니다. 평균 자책점, 탈삼진 이 세 부분을 다 차지한 거죠. 이 당시 구 이닝당 탈삼진이 십삼 점 이 개였어요. 선발 투수가 이 정도의 탈삼진율은 정말 비현실적인 기록이죠. 이때는 이미 이제 컨트롤까지 완벽히 잡혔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볼삼비라고 표현하잖아요. 볼넷과 삼진 비율이 팔 점 사육 대 일. 그러면서 에프아이피, 정말 투수의 순수 능력이죠. 수비 독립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삼구로 역시 가장 낮았습니다. 지금도 제가 알기로는 유일한 기록으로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신장이 백팔십 센티미터가 안 되는 투수로서는 유일하게 삼백 탈삼진을 돌파를 한 투수가 바로 페드로 마르티네즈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 사이영상을 차지합니다. 엠브이피도 어, 이반 로드리게스에 이어서 이 위에 올랐는데 이때 상당히 이 엠브이피 투표에 대해서 말이 많았어요. 물론 이반 로드리게스도 훌륭한 성적이고 엠브이피를 받을 수 있는 선수였습니다만 페드로 마르티네즈의 성적이 워낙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투수지만 받아야 되는 게 아니냐는 전망이었었고 실제로 일 위 표를 제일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도 이반 로드리게스가 밀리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기자 중에 두 분이 있었는데 이 두 분은 투수는 사이영상 받잖아. 그러니까 이 표도 안 던졌어요. 아예 페드로 마르티네즈에게 빵점 처리를 한 겁니다. 결국 이런 아쉬운 사연 때문에 페드로 마르티네즈가 엠브이피를 차지하지 못하게 되죠. 하지만 이제 올스타전에 당연히 나갔고 사 년 연속 삼진왕에 오르게 됩니다. 이천 년도 십팔 승 육 패 일 점 칠사의 평균 자책점 역시 일 위였고요. 네 번의 완봉승도 최다였습니다. 탈삼진 이백팔십사 개, 이것도 역시 일 위였어요. 그러면서 열 경기 연속 두 자릿수 탈삼진을 기록을 하기도 하면서 세 번째 사이영상을 차지합니다. 어, 이 시즌에 십팔 승 거뒀지만 육 패가 있었다고 하잖아요. 이 육 패 당한 경기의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사사예요. 이 육 패 경기도 전부 다 퀄리티 스타트를 다 해냈어요. 이 정도면 타자를 탓해야 되는 거죠. 정말 그 정도로 페드로 마르티네즈, 이때의 페드로 마르티네즈는 어, 정말 지구상 최고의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이닝당 출루 허용도 영 점 칠사, 천구백사십 년 이후에 가장 낮은 출루 허용 수치였었고요. 볼삼 비율은 더 좋아요. 팔 점 팔팔 대 일입니다. 그리고 피안타를 얼마나 조금 맞았냐면은 탈삼진이 피안타보다 두 배 이상이 많았어요. 득점권 피안타율 일 할 삼 푼 삼 리입니다. 이 정도면은 압도하는 정도가 아니라 타자들에게는 최악의 악몽인 거죠. 정말 완벽히 리그를 평정하는 페드로 마르티네즈, 외계인이란 별명이 무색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천일 년도 회전근개 부상을 당하면서 칠 승 삼 패 이 점 삼구의 성적을 남겼는데 약간 이때부터 불안한 조짐이 뭐냐면 그 회전근개 부상 부위가 형인 라몬 마르티네즈 선수가 좀 생각보다 빠르게 은퇴를 했거든요. 그 부상 부위가 똑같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그 부상을 안고 이천이 년도에도 이십 승 사 패 이 점 이육의 평균 자책점 일 위를 차지했고 이천삼 년도도 십사 승 사 패 하지만 이 점 이의 평균 자책점 또 일 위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 그러니까 구십 년대 후반에서 이천 년대 거의 중반까지는 페드로 마르티네즈, 마운드에 있어서는 페드로 마르티네즈를 빼놓고 논할 수 있을 게 없을 정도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천사 년부터 어깨 부상이 서서히 수면으로 떠오르기 시작하는데요. 십육 승 육 패를 거뒀습니다만은 평균 자책점이 삼 점 구공으로 많이 치솟아 올라가게 돼요. 하지만 월드시리즈 삼 차전에서는 칠 이닝 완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열네 개 탈삼진 잡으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보스턴의 밤비노 저주를 푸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우승 반지를 끼게 됩니다. 자, 그리고 사 년에 오천삼백만 달러의 계약을 맺으면서 뉴욕 메츠로 이적을 하게 되는데요. 이천오 년도는 괜찮았어요. 십오 승 팔 패 이 점 팔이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였는데 이천육 년 오월 말 오 승 일 패 이 점 오구의 성적으로 순항을 하고 있다가 이게 되게 흥미로워요. 오월 이십육일 날 경기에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옷이 너무 젖으니까 주심이 너 가서 언더셔츠 갈아입고 오라고 지시를 했대요. 그걸 갈아입으러 들어오다가 더그아웃에서 미끄러지면서 엉덩이, 그러니까 엉덩방아를 찢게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 부상이 걸리면서 그 이후의 성적이 추락을 합니다. 사 승 칠 패 칠 점 일공으로 시즌을 마감을 짓게 되고, 어, 이때 저도 기억이 나는데 구월 십오일 날 경기에 난타를 당하고 강판이 되는데 와, 페드로 마르티네즈가 더그아웃 들어가서 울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정말 이 선수도 근성의 화신이거든요. 이 부상 이후에 자기가 옛날 공을 던지지 못한 너무 스스로가 분한 거예요. 막 눈물이 흘리는데 제가 막 가슴이 저렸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은 이 시즌도 종아리 근육 또 이 회전근개 찢어지는 큰 부상을 안게 돼요. 그러면서 확연히 페드로 마르티네즈의 선수 생활에 끝이 다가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어, 이천칠 년도에 딱 다섯 경기밖에 못 나가고 삼 승 일 패 이 점 오칠. 그리고 이때부터 이미 구속이나 구위는 많이 떨어진 상태였어요. 하지만, 어, 사상 네 번째로 삼천 탈삼진 천 개 이하의 볼넷을 얻은 선수에 오르게 되고요. 그때 막 은퇴를 고민해요. 내가 이제 예전에 공을 못 던지는 은퇴를 할까 하지만 일단 컴백을 합니다. 하지만 오 승 육 패 오 점 육일이라는 성적, 또 거기다가 햄스트링 부상까지 겹치게 되거든요. 이때는 정말 구십 마일 후반대를 쉽게 쉽게 던지는 페드로 마르티네즈의 구속이 구십일 마일 정도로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본인은 좀 선수 생활을 더 강하게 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이천구 년도 더블유비씨에 출전합니다. 도미니카 대표로. 출전 이유 하나예요. 내가 아직 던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쇼케이스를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필리스와 백만 달러의 계약을 맺-, 맺으면서 오 승 일 패 삼 점 육삼에 나쁘지 않은 성적을 냈는데 은퇴 발표는 상당히 늦게 했어요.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다시 컴백을 은근히 기대했지만은 결국은 계약은 성사되지 못하고, 어, 이천십일 년 십이월 달 정식으로 은퇴 선언을 하게 됩니다. 뭐 은퇴하니까 바로 오 년 뒤죠. 이천십오 년도 뭐 당연히 명예전당에 헌액이 됐고, 명예전당에 딱 헌액이 되니까 보스턴 레드삭스가 바로 등번호 사십오 번을 영구 결번을 시켰어요. 어, 저는 페드로 마르티네즈 그 수많은 주옥과 같은 그런 명승부가 많이 생각나는데, 바로 양키 스타디움에서 로저 클레멘스와 이 두 선수의 맞대결은 역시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의 투수 맞대결로 기억에 남아있고요. 완봉승, 피안타는 아홉 개 맞았지만은 이 두 선수가 합쳐서 탈삼진 스물두 개, 엄청난 정말 승부를 거두면서 지금도 이런 승부를 다시 볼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들 정도로 뛰어난 투수전을 펼쳤어요. 자, 우리의 이제 기억 속에만 남아있는 외계인 페드로 마르티네즈. 하지만 이 당시 그의 던지는 모습만큼은 영원히 저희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겁니다.